반갑습니다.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. 경남 창녕군 자, 영산면에 소재하는 그 신축급 전원주택입니다. 자, 평수가 좀 작습니다. 자, 총 대지 면적은 백칠 평, 건물은 열세 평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사용승인 받아가지고 한 지은 지 이 년 정도 됐습니다. 마을 맨 뒤편에 보시는 것처럼 한 올라앉아 가지고 앞쪽으로 남쪽, 동서쪽으로 전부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면소재지까지 한 오 분, 그리고 영산 아이씨까지도 오 분 거리로 접근성도 괜찮은 시골 주택, 깨끗한 시골 주택, 오늘 급매물로 요것도 매매가를 천만 원 인하해서 제공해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. 어, 지금 막 눈발이 날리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버뜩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진입도로 부분입니다. 한 사 미터 폭의 넉넉한 진입도로입니다. 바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. 주택이 앞쪽으로 앉아 있고, 그리고 주택 옆쪽으로 이렇게 옆마당이 있습니다. 뒤편으로 이 주차 공간이 있고, 그리고 저쪽에 컨테이너 농막도 있고 닭장도 있습니다. 자, 요 아래쪽으로 조금 텃밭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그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본 매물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. 자, 옆마당입니다. 이쁘게 이렇게 조경을 해 놓으셨고요. 자, 좀 사정상 빨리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데크 시설이 되어 있고 위로는 캐노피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입구에서 바라보는 앞쪽 전망입니다. 자, 깨끗한 요 신발장이 있고요. 자, 이천이십일 년도 사용 승인 받아가지고 깨끗한 신축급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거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일자형 주방이 있고요. 역시 앞쪽으로, 어, 창을 달아놨습니다. 방 한 개, 욕실 하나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아담합니다. 하지만은 보시는 것처럼 지은 지 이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시설은 깨끗합니다. 모든 시설은 경량철골 구조지만은 그 편백을 둘러놔 가지고, 어, 목조 느낌이 드는 그런 집입니다. 아담한 사이즈지만은 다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주방이고요. 그리고 욕실입니다.
자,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남 창녕군입니다. 접근성도 좋고, 그리고 무엇보다 마을 맨 뒤편에 올라앉아 가지고 전망이 아주 좋은 깨끗한 신축급 시골주택 소개드렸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